한다 그거.
네, 안녕하십니까, 김유성입니다. 이번엔 거지 키우기 할 건데요.
그럼 역시 그 방법뿐인가? 뭔데?
아, 방송을 이거 어떻게 해야 할죠?
우리 집 보안 쩌는데 되게 안전한데 대체 어떻게, 대체 누구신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죠? 방송을 다음에는 좀 늦게 할 거예요.
물이고 불이고 빛이자 어둠이네.
밑에 상, 설명란을 보면 알 거예요.
너에겐 유신제, 그대에겐 김신이다. 할아버지가 얘기했던 삼촌?
보상받기.
회장님 유언장 있으셨?
불고! 구걸도사다! 허이짠!
할아버지 유언장이요?
회장님의 유언장이 동시에 덕화군 선조의 선조 때부터 내렸던 유언입니다.
어느 날에 김가성의 믿을 신을 쓰시는 분이 찾아와 내 것을 찾으러 왔다 하시거든 드려라. 내가 남길 모든 것이 그분의 것이다. 그분은 빛의 걸어와 푸른 불꽃으로 갈 것이다. 그럼 김신인 줄 알아라.
유 회장이 그리운 밤이군.
어, 우와!
회장은 필요 없다. 유씨 집안을 읽었으니 덕한 이것이 아닐 리가 없다.
엄마가 돈이 많네.
다만 내 집과 내 신분과 카드와 조카가 필요하다.
회장님의 유지를 받들어 집, 신분, 카드 준비하겠습니다.
응.
조카는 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자각 못했으면 됐어요. 무엇을 말이냐?
응. 응.
지은탁이! 넌 대체 전화를 뭘 어떻게 받은 거야? 네가 전화 응대한 것 때문에 청취자 게시판이 아주 난리가 났어.
식칼 세트 상품으로 줬는데 의류 교환권으로 바꿔달라고 작가들 일도 못하게 계속 전화 오는데 어떡합니까 그럼?
응.
우리가 무슨 의류 회사도 아니고.
그럼 우리 회사는 어떡할 거야? 방송국은 뭐 흙 퍼다 니들 월급 주냐?
응.
의류업체도 식칼업체도 광고 다 뺀단다. 어떡할 거야? 여기 협찬이랑 광고랑 책임지고 따와서 그걸로 메워.
응.
못 메우면 해고야.
부장님, 열심히
왜?
음, 잠시 후.
해보겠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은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헐. 응.
하, 저, 저 또라이 저거.
성훈이한테 고를 거 안 봐. 아, 진짜? 몇 번 상훈이한테.
응.
좋을 때다.
왜 웃으세요?
아, 귀여우세요.
응.
그러네요.
말고요.
근데요, 제 오천 원 안 주세요?
안 주면 혹시 또 만나나요? 받으러 오실래요?
받으러 가야죠. 죄값. 제가 무슨 뜻인지 알죠?
헐, 돈이.
모르겠는데.
이 다음에 또 있으면 그땐 신고할 거란 이야기죠. 왜 자꾸 동선이 겹치는지 알다가도 모르겠거든요. 이번엔 왜 웃어요?
몹시 좋아요. 이런 순간을 느끼지 않아서.
음.
모든 게 완벽.
뭐지? 피하는 게 상품인가 그냥? 어느 쪽으로 가세요?
그렇잖아요.
엄마, 저거 언제까지야?
이제 잠들게요.
멀었다. 몇 시까지?
정신 차리고
내 방송을 어떻게 알아요?
지금 아홉 시 어, 아, 모른다. 아홉 시라고.
팀장님 너무 수상하신데? 같은 변호사 했는데 배우 아니시죠?
아니, 십지도 않고.
죄송하지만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그러니까 음.
이거 깡통이다.
아, 저기 저, 저 회사.
과연 두두 꽝꽝.
저 가구회사요? 저기서 뭐 하시는데요?
아, 그게 그 제일 높은 사람?
하, 저기요.
아까 저 회사 서류 보고 있던데 그거 줘봐요.
오백육 레벨.
협찬 서류죠. 줘봐요. 증명해볼게요. 저기서 제일 높은 사람인 거.
이건 아직 돈이 부족해.
원래는 실무자가 사인하는데 대표이사님께서 특별히 부탁하셨어요.
아, 그분이 대표 이사님이시군요. 여기 본사로 출근하시는 건가요?
출근을 안 하십니다.
아, 그럼 제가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지 사실 전화번호도 모르는 사이라.
패셔니스타, 화가,
근데 저한테 이런 서류에 사인하라고 하셨다고요?
음,
왜죠?
음, 락커,
<laughs> 네, 그, 그러니까요. 왜일까요?
그럼 피디님 연락처 남겨주시겠어요?
피아니스트,
제가 전달해드리죠.
축구선수,
감사합니다.
음, 과학자,
근데 그분 성함이 <laughs> 되게 이상하시죠?
음,
음, 그분과 얽히면 그렇게 되죠. 육아성에 신자 제자를 쓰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의사, 판사,
어떻게 된 거야? 광고 어떻게 땄어?
왕,
몰라. 뭐에 홀린 것 같기도 하고 기적 같기도 하고. 그런 거 말곤 설명이 안 돼. 뭐는 어때요?
구글,
개뿔 때 우리 프로 사람.
없는 게 중요하대.
야, 이 도드가!
이 좋은 기운에 엎혀서 이번 아이템 한번 잘해봅시다.
아, 이번 판은 배룡팀이 밀리고 있어요.
사람을 찾습니다. 십 년 전 핸드폰 사진첩 속 이전에 헤어진 그 사람을 찾습니다.
아, 아, 이제 배룡이 차례죠. 배룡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잊어버렸던 얼굴과 잊어버렸던 추억을 찾아드려요.
썰어버리기 전에 변신부터 빠르게 한번 하시고, 자, 들어갑니다.
사연 보내주시면 즉석으로 사연 소개해서 당사자와 전화 연결까지.
스킬 쏴주세요. 자, 오, 이거 센데요?
오, 좋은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일단 각자 자기 핸드폰 사진첩 뒤져보고 사연 정리해서 전화해.
지면 안 되는데? 어, 잡았다. 아, 어, 삼십 퍼센트! 이십, 와, 다행히 잡았습니다.
진정성 알지? 진정성.
진정한 어른들의 알피지, 아덴에서 만나요.
갈아서 봐. 그래, 여자들 진짜 따가라 봐.
아니, 안 보나. 지 핸드폰 핸드폰대로 생겨.
열심히들 해라.
아니, 유튜브 찍고 있다고. 남자는 중간 거다. 꽝꽝. 한국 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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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획 좋다. 나도 이참에 첫사랑이나 찾아볼까. 넌 그 사람 찾아봐. 김희진.